네, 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릴까, 어떻게 예쁜 얼굴을 보여드릴까 <laughs> 많이 고심을 했는데, 제 이야기가 그렇게 예쁘지도 않을 것이고 제 얼굴이 그렇게 예쁘지도 않을 것인데, 그래도 제 얼굴을 보면, <laughs> 여러분이 제 얼굴을 보면 좀 그런 거 있지 않나요? 그냥 고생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뭔가 세상도 많이 알 것 같은데, 장사도 좀 안, 요즘 다 힘드니까 안 될 것 같은데도 좀 웃고 있다라는 표정, 그런 느낌들 맞습니다. 하여튼 오늘 특히 1월 7일, 어제 눈 되게 많이 왔잖아요. 사실 요즘 제가 물건 구입 가격을 좀 낮춰보려고 코다리를 한 번에 100박스 사면 좀 싸게 준다 그래가지고 냉동 창고도 있고 하니까 한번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 받았는데 다행히도 물건 질도 괜찮고 여러모로 괜찮더라고요. 참 좋은데 <laughs> 문제는 한 번 올 때 100박스를 5톤 트럭에 오는데 그 5톤 트럭에는 한 700박스가 실리더라고요. 근데 저희 거는 제 거는 100박스니까 100박스만 내리면 되는 건데, 어휴, 5톤 트럭이 참 크고 많이 들어가고, 제가 100박스를 내려서 저희 가게에 다 넣고 이런 것이 참 보통 일이 아니구나. 물류에 관계된, 운송에 관계된 우리 사장님들이 정말 대단하시구나. 그렇게 무겁고 힘든 저희 코다리가 보통 한 박스가 보통 한 15kg 정도, 그 정도 나오거든요. 보통 15kg 맞나? 4마리가 보통 1kg니까 48이면 12kg 나가겠네. 12kg. 박스까지 하면 좀 더 나갈 수 있고, 3, 4kg 나갈 수도 있겠고요. 그런 거를 100박스니까 참 많은 양을 들었다 놨다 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대로 다 올려서 냉동 창고에 넣었는데, 문제는 어제 1월 6일 저녁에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와, 너무 추운 가운데 그 밤 12시에 도착하는데, 12시에 코다리 다 내려서 눈이 막 쌓여 있는데 거기 내려서 다시 우리 가게로 올리는데 제가 이제 혼자 해야죠. 어쨌든 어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렸을 적에 부모님들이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 열심히 해야 좀 펜대 굴리면서 <laughs> 편안하게 산다 그랬는데, 제가 공부를 열심히 안 한 것도 아닌데, 대기업에 안 들어가 본 것도 아닌데, 지금은 장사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문득 어머니, 아버님의 그 말씀이, 어르신들이 많이 하셨던 그 말씀이 떠오를 정도로 너무 손이 막 그 장갑을 꼈는데도 손이 너무 시렵고 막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하여튼 좀 눈 때문인지 날리는 눈 때문인지 눈물도 막 나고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막 머리도 막 허옇게 되고 아유 몰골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하여튼 12시 반 정도 도착해서 1시까지 정리 다 끝내고 올려서 정리 끝내고 이렇게 했는데 오랜만에 뭔가 좀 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그렇게 제가 좀 원가를 낮춰볼 욕심에 이렇게 한 번에 100박스를 올려서 이렇게 해보았거든요. 또 그러면서 생각나는 게 그런 이야기 생각나요. 제가 대구에 유명한 쭈꾸미랑 칼국수 같이 하시는 사장님 잘 알거든요. 저하고 상담하러 오셨다가 배우지는 않으셨는데 굉장히 대박집이 있었어요. 쭈꾸미랑 칼국수를 같이 파시는데 쭈꾸미 볶음이랑 칼국수를 여기에 바로 불을 붙여 사는 걸 주는데 1인분에 9,000원 이렇게 대구에서 굉장히 유명한 집이고 하루에 1억 한 6, 7천 정도 파는 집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500원 넘게 파는 거죠. 비결은 상이 너무 좋더라고요. 상이. 이게 이 밥상이 너무 차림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사진을 봤는데 쭈꾸미랑 쭈꾸미 볶음 남들 주는 만큼 주면서 칼국수도 정말 제대로 된 칼국수, 막 좀 싸 보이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칼국수 끓여서 1인분에 9,000원에 드리는 거죠. 그러니 그게 어떻게 그게 쭈꾸미 안에도 보통 9,000원 10,000원 하지 않나요? 1인분에. 그런데 칼국수까지 푸짐하게 주니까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그 생각들, 저런 생각들이 막 스쳐 지나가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백종원 우리 대표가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장사 잘하는 거 그래 복잡하지 않다. 맛있게 하고 양 많이 주고 가격 저렴하게 하고 하면 잘 된다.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손님들이 막 좀 너무 행복해하고 맛이 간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너무 좋아서. 그럴 정도로 정말 그렇게 푸짐하게 우리 사장님들 주고 계신가요? 정말로 제가 돌아다녀 보면 그런 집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로 푸짐하고 맛있고 가격도 저렴한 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집들은 대부분은 많이 대박이 나죠. 그리고 맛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많다며. 근데 그거를 원가를 어떤 계산을 잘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할 줄 아시는데 그만큼을 주기가 싫어서일 수도 있고 해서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남들 하는 만큼 팔고 남들만큼 돈 버는 거죠. 근데 이 장사라는 어떤 이 가게라는 하나의 어떤 터를 놓고서 이거를 누가 더 많이 회전시키느냐의 싸움일 수도 있거든요. 물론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 또 일부에서는 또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저는 그쪽입니다. 회전율을 좀 올리자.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하더라도 회전율을 올리자.
하여튼 그래서 대구의 그 사장님 생각이 좀 났고요. 그렇게 쭈꾸미를 제대로 주고 거기 칼국수까지 제대로 끓여서 먹는 가스레인지가 테이블에 그냥 가스레인지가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칼국수 끓이게 그렇게 주면 안 되기가 어렵지 않을까. 하루에 500 팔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제가 이랜드에 한 3년 근무했거든요. 옷가게 매장 관리하는 거 3년 일을 했는데 26, 7, 8 이렇게 9살 만 한 3년 근무했는데 그때 제가 있던 건물의 1층에 피자몰이라는 가게가 있었거든요. 피자몰이라서 피자, 불고기 피자가 두툼하고 큰데 9,900원인 거예요. 그때 피자 헛이라든가 다른 피자 가게들은 보통 2만원, 2만원, 5,000원, 3만원이었는데 이 피자몰은 크고 맛있는데, 제가 느끼기에 맛 없다고 하시는 분도 꽤 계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맛있었는데 그 불고기도 많이 들어있는 그 피자를 그렇게 가격을 9,900원에 주니까 제가 거기 직원인데도 이랜드 그룹의 직원이고 그 건물에 있는데도 이렇게 미리 뭐 예약 이런 게 안 되더라고요. 그냥 줄 서야 되고 뭐 너무 하루 종일 바쁘니까 예약도 안 받는 거예요. 줄 서는 오시는 순서대로 그냥 뭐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저녁에 6시, 7시 퇴근할 때, 어쩌다 일찍 퇴근할 때 그걸 사가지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보통 30분은 줄 서 있었거든요. 앞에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어제 또 제가 다이소에 갔었거든요. 다이소에 뭐 좀 살 게 있어 갔었는데 계산대 줄 서 있더라고요. 계산대 줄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세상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이런 집이 있구나. 그래, 나도 이쪽에 좀 멋스럽게 해서 돈을 좀 제대로 받자 주의보다는 좀 필요 없는 거 빼고 이런 거 저런 거 빼고 꼭 이거를 코다리 드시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거, 그러면서 양은 좀 많이 맛있게 뭐 요쪽에 집중하면서 가격은 뭐 좀 저렴하게, 제가 지금도 한 30% 남들보다 싸게 팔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내 원가 마진 남들 얻는 만큼 얻기 위해서는 이런 식자재 원가를 낮추고 그 반찬들 중에 좀 불필요한 걸 낮춰서 인건비 절감을 해서 사람도 좀 남들보다 좀 적게 쓸 수 있으면 적게 쓰고, 그런데 우리 직원이 힘들면 안 돼. 뭐 이런 몇 가지 조건들이 있죠. 직원들이 충분히 해낼 수 있어야 돼. 그럴 능력 또는 그럴 만한 양이 또 맡겨줘야지. 뭐 다른 집에서 그 보통 뭐 1인당 뭐 30이다 하루에, 저희 집에는 보통 한 40, 50까지도 판매가 되거든요. 메뉴가 코다리, 시래기 코다리, 계란찜, 새우튀김 요 네 가지가 끝이거든요. 요걸 가지고서 세트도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인데, 어쨌든 우리 사장님들 어떠신가요? 요즘 많이 힘드신데 사실은 많이 힘들 때 자꾸 힘들다고 자꾸 얘기해봐도 답은 없습니다. 자꾸 더 처지기만 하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어떤 근본으로 돌아가 보는 겁니다. 오늘도 줄이 선 집이 있다면, 줄이 서 있는 집이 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근데 오늘도 줄 서 있는 집은 전국의 그 어떤 집은 있을 겁니다. 반드시. 이유가 뭐가 됐든 간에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들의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는 거겠죠. 사람의 기운을 쫙 얻고 있는 거죠. 어떨 때 근데 인기가 올라가죠? 사람들한테 더 큰 행복을, 만족감을 줘야지 되지 않나요? 요즘 방탄소년단을 화면 나오는 걸 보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외국의 사람들의 어떤 반응 나오는 얼굴 나오는 게 그런 즐거워하는 표정, 그런 유튜브가 있거든요. 보니까 와, 너무 행복해하는 방탄소년단 나오는 것만으로 막 어쩔 줄 모르고 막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방탄소년단이 그 많은 그런 분들한테 인기를 얻어서 광고도 많이 찍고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상도 받고 명예와 돈을 다 얻고 있는데 왜 얻을 수 있을까요? 그 사람들은, 방탄소년단은 세상의 그 많은 사람들한테 행복을 준 거죠. 행복을 줬기 때문에 그 명예와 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 사장님들께서도 우리 음식을 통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는, 고객님들께 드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얼마만큼 행복하게, 얼마만큼 만족스럽게 하고 있는지, 정말 다이소처럼 또는 어디처럼 동네에도 보면 요즘도 줄 서 있는 가게 있지 않나요? 저희 동네엔 있거든요. 하여튼 많이 반성하고도 반성하는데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집들이 잘하고 있는 점을 배워야죠. 근데 핵심으로 들어가서 보면 그것이라는 거죠. 맛있고 양 많이 주고 가격 저렴하고. 여기다 하나 덧붙이자면 <laughs> 손해보는 장사는 하지 말고 이렇게 그 어떤 좀 불필요한 것들을 반찬도 좀 줄이고, 그럼으로써 인건비도 절감하면서, 그리고 제가 한 것처럼 한꺼번에 양을 많이 사서 이렇게 원가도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짜고, 혼자서 하기 힘들다면 다른 사장님들과 같이 이렇게 돈을 모아서 같이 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제가 솔직히 오늘도 눈이 많이 와 있는 상태고 너무 추운지라 저희 고객이 다 50, 60, 70대시다 보니까 오늘은 좀 많이 안 나오시더라고요. 특히 오전 시간 같은 데는 특히나 많이 안 나오시더라고요. 많이 미끄럽고 다치면 안 되니까. 우리 사장님들 하여튼 내가 지금 못하는 거 말고 내가 지금 잘할 수 있는 것, 또 한편으로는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잘하고 있는지를 유심히 보고 그걸 따라하는 것. 외식업계 하면 백종원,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나요? 그렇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과연 무엇을 해야 될지를 성공한 사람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덧 우리 사장님들과 제가 그 자리에 가 있지 않을까. 오늘은 어찌 보면 매출이 너무 안 좋기도 하고 <laughs> 뭐 어떻게 손쓰기도 지금 쉽지 않지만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그랬거든요. 내일은 줄 쓸 거다. <laughs> 막 그랬더니 깜짝 놀래요. 뭐 문자 보내실 건 아니죠. 그래서 내일은 문자 말고 다른 기술을 보여주겠다. 그랬더니 뭐니? 그래서 내일 알려주겠다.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계란찜 쿠폰을 이게 아침에 출근하시는데 7시에 나가서 오전 10시까지 3시간 동안 제가 산본역을 나오시는 분들한테 돌릴 겁니다. 아마 제가 3시간 하면 한 1000명 정도한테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그 착한 코다리 산본점 테이블 기껏해야 지금 10개거든요. 10개인데 그 중에 또 코로나 때문에 몇 개 또 앉지도 못합니다. 그럼 한 6, 7개 정도는 1000명한테 드리면 그 계란찜 4,000원 무료 쿠폰인데 원가는 500원. 예, 충분히 오시기만 하면 이 추위에 <laughs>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자리 7개 정도는 충분히 채우지 않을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그러시죠. 그럼 언제까지 그렇게 하냐? 될 때까지, 안정화될 때까지. 그리고 또 오신 분들한테 제가 전화번호 받잖아요. 이 3번에 저희 그 전화번호 가지고 있는 분이 지금 정확하게는 18,500분 정도 되시거든요. 그분들한테 또 문자도 보내고 하는 거죠. 뭐 주마다 요즘 하고 있는데 뭐 문자에다가 다음 주에는 계란찜도 같이 넣어서 좀 보내려고요. 어쨌든 우리 사장님들 힘내시고요. 가능한 방법을 연구 또는 다른 사람 하고 있는 걸 벤치마킹해서 여러분의 성공으로, 우리 사장님들의 성공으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제가 7시부터 10시까지 가서 쿠폰 작업하고 점심 그 결과부터 모습부터 제가 찍어서 얼굴 안 나오고 잘 찍어서 영상으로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힘내시고요. 오늘 날 너무 추우니까 미끄러지지 마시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갔다가 작년에 저 넘어졌었는데 <laughs> 많이 다쳤었는데 인대가 끊어졌습니다. 이쪽에. 그래서 많이 고생했었는데 건강, 사고 조심하시는, 그리고 또 장사의 기본을 다지는 마음을 좀 다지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1월 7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